어, 얘가 지금 이 상승이 이 조정 이후에 막 물자리 빔에, 빔이 나온 이 상황에서 어, 이거는 일단 결국에는 이전에 고점을 갱신한 이후에 만들었던 저점을 <clears throat> 깨고 <clears throat> 깨줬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준비를 조금 하셔야 될 수도 있다. 어, 비트가 한 번 더 뭐 고갱을 한두 번 더 한다고 하더라도 어, 조정 한 번은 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열어두시고 어, 지금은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쁜 구간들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크게 뭐 이렇게 나빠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이전 고점을 깬, 아, 이전 고점을 만든 이후에 저점을 깬 거는 어, 이 올라오면서 크게 그런 무빙들이 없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어, 생각을 한번 해 주셔야 된다. 어, 추세를 한 번은 깼다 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셔야 될 게 뭐냐, 지금 당장 뭐 제일 중요한 건 그거죠. 오늘의 저점을 깨느냐 안 깨느냐, 여기를 지켜주면서 아니면 이 매물대 한 번 더 내린다고 하더라도 여기 이 구간 매물대를 잘 지켜주는지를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<clears throat> 여기를 안 깬다, 이 구간 안 깨고 계속 몇, 몇 프로 길어지게 되면 뭐 깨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깨도 괜찮은데 이렇게 지금 조정이 한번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것 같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금 어떻게 비트가 뚫어주는지 한번 체크가 필요할 것 같다. 어 근데 여기를 이 고점을 역사적 고점 만 사천 불이죠. 이 구간을 어, 단번에 뚫어줄 수 있을지는 사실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여기서 지금 올라가고 있죠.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올라가서 이 매물대를 못 깬다. 이 매물대를 못 깨고 어, 지금 아직까지 하락 조정 중에 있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한 파동 더 빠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동의 길이가 사실 좀 짧아요. 조정이 뭐 절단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, 굉장히 좋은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기도 했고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혹시나 지금 짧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이 비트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이 고점 매물대를, 직전 고점의 매물대를 뚫지 못한다면 이런 식으로 한 파동 더 빠져주는 그림을 그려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뭐 이 매물대에서 빠-, 받을지 그 밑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그림을 하나 이렇게 빠져주는 그림이 그려지면 굉장히 사이즈나 어, 기간적으로나 굉장히 이쁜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직까지 하락 조정 중에 있을 수 있다. 아직까지 지금 어, 구만 불부터 어, 십만 불, 십만 천 불까지 올라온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아직 충분히 나오지 않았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어느 정도 열어두시고 <coughs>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